국제영화제가 열렸던 해운대 영화의 전당 앞에서 저 서산으로 지는 해를 바라보며 강변을 거닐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 청춘, 좀 길고 좀 영문시를 번역한 것이라서 좀 어려운데요. 어, 제가 한행 한행 생각을 해내면서 이어가지고 한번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청춘, 사무엘 울만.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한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이다. 장밋빛 볼, 붉은 입술, 부드러운 무릎이 아니라 강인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불타오르는 열정을 말한다. 청춘이란 인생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신성한 정신이다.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 안이함을 선호하는 마음을 뿌리치는 모험심을 뜻한다. 때론 스무 살 청년보다 예순 살 노인이 더 청춘일 수 있다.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 이상을 잃어버렸을 때 비로소 사람은 늙는 것이다. 세월은 피부에 주름살을 늘리지만 열정을 잃어버리면 마음이 시든다. 고뇌, 공포, 실망에 의해서 기력은 땅을 기고 정신은 먼지가 된다. 예순이든 열여섯이든 인간의 가슴에는 경이로움에 이끌리는 마음, 어린아이와 같은 미지에 대한 끝없는 탐구심, 인생에 대한 즐거움과 환희가 있다.
그대에게도 나에게도 마음 한가운데 무슨 탑이 있다. 인간과 신으로부터 아름다움, 희망, 기쁨, 용기, 힘의 영감을 받는 한 그대는 젊다. 그러나 영감이 끊어져 정신이 싸늘한 냉소의 눈에 덮이고 비탄의 얼음에 갇힐 때 스물이라도 인간은 늙는다. 머리를 높이 쳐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여든이라도 청춘으로 남는다. 영화의 전당 앞 나루마루 공원 무대에서 코핑의 여순모였습니다.